개인 죽일게요.
다음 6번. 6번, 4번. 4, 6번이에요. 4, 6번.
어, 씨발.
아, 3번이었다.
괜찮아, 괜찮아.
나 코인 있어.
이거 버프 살아나자마자 열면 돼.
아, 쏘리.
감자님 버프부터, 감자님 버프부터.
버프 열고 다시 차근차근 천천히 하는 거.
네네.
오케이.
가운데야.
번호요?
네, 4번, 6번.
네.
그냥 하나만 부르면 안 됨, 그냥.
네. 그럼 이제부터 하나씩 부를게요.
네.
1번.
버프 올렸어요.
이거 만들어 볼게요.
한 번 더 봐야 돼요.
다음 6번.
이거 제가 버프 올릴게요.
6번.
올렸어요, 버프. 바꾸세요, 감자님.
네.
예탄 수업. 하기 전에 맞아. 그 나온다.
알까지 다 잡고. 올라갔어요.
네.
네, 올라갔어요.
예탄 swap 할게요, 저 지금.
예탄 수업 하세요.
중탄 떨어진 게 없다.
투스탄 천지네.
예탄 풀.
이렇게 저도 예탄 풀 잠시만요. 저 이거 다시 그걸 태양 그걸로 바꿀게요.
궁 누가 쓸 거니?
그럼 문만 쓸게요, 문만.
아, 없네.
나머지 아끼고 준비됐죠?
네.
갑시다.
올라갈게요.
왜 어그로가 절로 되죠?
몸을 쳐야 됨.
여행자요.
뭐예요?
여행자, 여행자.
여행자요.
여행자.
확인.
노예 조심해.
잠시 오케이.
뭐예요?
여행자요.
여행자요.
여행자, 여행자.
여행자예요?
여행자 똑같이 여행자 확인.
노예 조심해.
아,
코인스, 코인스.
일단 천천히. 살리는 것보다 피하는 거 먼저. 뭐예요?
삼각형.
피라미드, 피라미드.
피라미드, 피라미드.
확인.
피해요.
다리.
뭐예요?
빛, 빛.
빛, 빛, 빛.
노예 조심해.
아, 저희 못 먹었거든요. 한 번 더 먹어야 돼요.
네.
쏘리.
노예.
실패해요. 한 번만 까면 돼요.
공 쓰지 마.
실패인 것 같아요.
문만 쓸게요. 문만.
확인.
피하시고.
재장전 중.
공호통 억울해야.
신성 좀.
재장전이래요.
어.
박았다.
지금 궁 쓰셔야 돼요. 궁 있는 거 전부 다. 신성 계속.
면역인데?
변형인데?
끝내긴데?
아!
들어가, 들어가.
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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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지금이구나.
들어가, 들어가.
아, 미안해요.
아니에요, 아니.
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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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로.
괜찮아. 딜 넣으면 돼.
딜 충분할 듯.
딜 충분해, 진짜.
어둠 쌓이는 거 버티면서.
재장전, 재장전.
그냥 딜. 딜 딜 딜. 폭탄도 폭탄.
야!
깼다, 깼다.
됐다, 됐다.
제발! 오, 나이스!
그,
금파기 깼습니다.
아, 금파기 좋네.
또.
와, 이게 금파기들이야?
금파기 맞다 했죠, 제가.
아, 금파기.
와, 진짜 드라마틱하게 깬 거 아니냐, 이거? <laughs>
제가 금파기 된다 했죠.
와, 진짜 대박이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로.
어, 뭐야, 경이 있네. 뭐야.
형 있지?
이거 올라갈 수 있나?
몰라.
네, 올라갈 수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요거 밖에 있는 나무까지.
그건 모르겠네.
써버렸는데?
자, 다 같이 올라가서
안 보여요. <laughs>
<laughs> 사진 찍자. <laughs> 아, 진짜 너무 재밌다, 이거.
어디 보고 찍을 거임?
정면.
아, 정면샷. 오케이.